네, 안녕하세요. 어르신들. 어, 이번 시간은 세 번째 시간인데요. 어, 오늘 시간에는 첫 번째 시간에 배웠던 북치기와 두 번째 시간에 배웠던 태치기를 같이 섞어서 어, 리듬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자, 첫 번째 시간에 배웠던 북치기 똑같은 요령입니다. 자, 북, 액센트. 자, 머리까지 드시고요. 다시. 자, 액센트 없는 거. 자, 오 센티미터. 다시 북. 자, 일 번 리듬. 일, 이, 삼, 사, 일, 이, 삼, 사, 일, 이, 삼, 사, 일, 이, 삼, 사. 네, 기억하시죠? 자, 태치기. 일, 이, 삼, 사, 일, 이, 삼, 사, 일, 이, 삼, 사, 일, 이, 삼, 사. 자, 한 번은 태치기, 아, 북치기로 할, 할 거고요. 또 한 번은 태치기로 할 겁니다. 자, 일 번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북치기. 일, 이, 삼, 사, 일, 이, 삼, 사, 일, 이, 삼, 사, 일, 이, 사. 그 다음 태. 삼, 사, 일, 이, 삼, 사, 일, 이, 삼, 사, 일, 이, 삼, 사. 이렇게 태치기 액센트 한 번, 북치기 액센트 한 번. 자, 이 번. 자, 북치기 먼저. 일, 이, 삼, 사, 일, 이, 태. 일, 이, 삼, 사, 일, 이. 북치기. 일, 이, 삼, 사, 일, 이, 태. 일, 이, 삼, 사, 일, 이, 삼, 사. 자, 삼 번. 북치기, 태치기, 북치기, 태치기 반복해서 합니다. 일, 이, 삼, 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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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 이, 삼, 일, 이, 삼, 사, 일, 이, 삼, 사. 자, 일 번부터 삼 번까지 반복하겠습니다. 일, 이, 삼, 사, 일, 이, 삼, 사, 일, 이, 삼, 사, 일, 이, 삼, 일, 이, 삼, 사, 일, 이, 삼, 사, 일, 이, 삼, 사, 일, 이, 삼, 일, 이, 삼, 사, 일, 이, 삼, 사, 일, 이, 삼, 사, 일. 삼 번. 일, 이, 삼, 사, 일, 이, 삼, 사, 일, 이, 삼, 사, 일, 이, 삼, 일, 이, 삼, 사, 일, 이, 삼, 사, 일, 이, 삼, 사, 일, 이, 삼, 사. 자, 사 번, 사 번부터는요. 자, 액센트가 점점 많아지니까 자, 이제는 한 단씩 해서 북치기 한 번, 태치기 한 번 하겠습니다. 일, 이, 삼, 사, 일, 이, 삼, 사, 일, 이, 삼, 사, 일, 이. 태치기 일, 이, 삼, 사, 일, 이, 삼, 사, 일, 이, 삼, 사, 일, 이, 삼, 사. 자, 사 번 다시 한번 하겠습니다. 일, 이, 삼, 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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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 이, 삼, 사. 자, 오 번. 일, 이, 삼, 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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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 이. 북치기 일, 이, 삼, 사, 일, 이, 삼, 일, 이, 삼, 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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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 이, 삼, 사. 자, 육 번 북치기 일, 이, 삼, 사, 일, 이, 삼, 사, 일, 이, 삼, 사, 일, 이, 태, 일, 이, 삼, 사, 일, 이, 삼, 일, 이, 삼, 사, 일, 북, 일, 이, 삼, 사, 일, 이, 삼, 사, 일, 이, 삼, 사, 일, 이, 사, 태, 일, 이, 삼, 사, 일, 이, 삼, 일, 이, 삼, 사, 일, 이, 삼, 사. 자, 칠 번 하겠습니다. 일, 이, 삼, 사, 일, 이, 삼, 사, 일, 이, 삼, 사, 일, 이, 삼, 일, 이, 삼, 사, 일, 이, 삼, 사, 일, 이, 삼, 사, 일. 일, 이, 삼, 사, 일, 이, 삼, 사, 일, 이, 삼, 사, 일, 이, 삼, 일, 이, 삼, 사, 일, 이, 삼, 사, 일, 이, 삼, 사, 일, 이, 삼, 사. 자, 팔 번 하겠습니다. 일, 이, 삼, 사, 일, 이, 삼, 사, 일, 이, 삼, 사, 일, 이, 삼, 일, 이, 삼, 사, 일, 이, 삼, 사, 일, 이, 삼, 사, 일, 이, 오, 일, 이, 삼, 사, 일, 이, 삼, 일, 이, 삼, 사, 일, 이. 마지막 일, 이, 삼, 사, 일, 이, 삼, 사, 일, 이, 삼, 사, 일, 이, 삼, 사. 자, 지금까지는 북치기하고 태치기를 같이 혼합해서 같이 연주했습니다. 자, 다음에는요. 자, 북치기 한 번 팔 번까지, 그 다음에 태치기 한 번 팔 번까지 이렇게 쭉 연주를 하겠습니다. 일 번부터 팔 번까지 북치기로 가겠습니다. 일, 이, 삼, 사, 일, 이, 삼, 사, 일, 이, 삼, 사, 일, 이, 삼, 일, 이, 삼, 사, 일, 이, 삼, 사, 일, 이, 삼, 사, 일. 이 번 일, 이, 삼, 사, 일, 이, 삼, 일, 이, 삼, 사, 일, 이, 삼, 일, 이, 삼, 사, 일, 이, 삼, 일, 이, 삼, 사, 일, 이, 삼 번 일, 이, 삼, 일, 이, 삼, 사, 일, 이, 삼, 사, 일, 이, 삼, 일, 이, 삼, 사, 일, 이, 삼, 사, 일, 이, 삼, 일, 이, 사 번 일, 이, 삼, 사, 일, 삼, 사, 일, 이, 삼, 사, 일, 이, 삼, 일, 이, 삼, 사, 일, 이, 삼, 사, 일, 이, 삼, 사, 일. 오 번 일, 이, 삼, 사, 일, 이, 삼, 사, 일, 이, 삼, 사, 일, 이, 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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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 일, 이, 삼, 사, 일, 이, 삼, 일, 이, 삼, 사, 일, 이, 삼, 사, 일, 이, 삼, 사, 일. 육 번 일, 이, 삼, 사, 일, 이, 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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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 일, 이, 삼, 사, 일, 이, 삼, 일, 이, 삼, 사, 일, 이, 삼, 사, 일, 이, 삼, 사. 칠 번 일, 이, 삼, 사, 일, 이, 삼, 사, 일, 이, 삼, 사, 일, 이, 삼, 일, 이, 삼, 사, 일, 이, 삼, 사, 일, 이, 삼, 사, 일, 이, 삼, 일, 이, 삼, 사, 일, 이, 삼, 사, 일, 이, 삼, 사, 일, 이, 삼, 일, 이, 삼, 사, 일, 이, 삼, 사, 일, 이, 삼, 사, 일. 팔 번 일, 이, 삼, 사, 일, 이, 삼, 일, 이, 삼, 사, 일, 이, 삼, 일, 이, 삼, 사, 일, 이, 삼, 사, 일, 이, 삼, 사, 일, 이, 삼, 일, 이, 삼, 사, 일, 이, 삼, 일, 이, 삼, 사, 일. 마지막 일, 이, 삼, 사, 일, 이, 삼, 사, 일, 이, 삼, 일. 태치기 일 번 일, 이, 삼, 사, 일, 이, 삼, 사, 일, 이, 삼, 사, 일. 일 번 반복 일, 이, 삼, 사, 일, 이, 삼, 사, 일, 이, 삼, 사, 이 번 일, 이, 삼, 사, 일, 이, 삼, 일, 이, 삼, 사, 일, 이, 삼, 일, 이, 삼, 사, 일, 이, 삼, 사, 일, 이, 삼, 사, 일. 삼 번 일, 이, 삼, 사, 일, 이, 삼, 사, 일, 이, 삼, 사, 일, 이, 삼, 일, 이, 삼, 사, 일, 이, 삼, 사, 일, 이, 삼, 사, 일. 사 번 일, 이, 삼, 사, 일, 이, 삼, 일, 이, 삼, 사, 일, 이, 삼, 일, 이, 삼, 사, 일, 이, 삼, 사, 일, 이, 삼, 사, 일. 오 번 일, 이, 삼, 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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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 이, 삼, 일, 이, 삼, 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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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 육 번 일, 이, 삼, 사, 이, 삼, 사, 일, 이, 삼, 사, 일, 이, 삼, 사, 일, 이, 삼, 사, 일, 이, 삼, 일, 이, 삼, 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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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 칠 번 일, 이, 삼, 사, 일, 이, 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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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 이, 삼, 사, 일, 이. 팔 번 일, 이, 삼, 사, 일, 이, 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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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 이, 삼, 사, 일. 마지막 일, 이, 삼, 사, 일, 이, 삼, 사, 일, 이, 삼, 일, 이, 삼, 사. 자, 일 번부터 팔 번까지 북치기, 그 다음 일 번부터 팔 번까지 태치기를 쭉 연결 연습을 했어요. 그래서 음, 리듬은 똑같은데 북치기, 태치기 할 때 요령은 항상 정삼각형 안에서 항상 연주해 준다. 이렇게 유념하면서 연습을 하시면, 너무 빠르면 우리 어르신들 무리, 어깨에 무리가 갈 것 같으니까, 자, 템포는 일, 이, 삼, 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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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 이, 삼, 사.
이 번 일, 이, 삼, 사, 일, 이, 삼, 사, 일, 이, 삼, 사, 일, 이, 삼, 일, 이, 삼, 사, 일, 이, 삼, 사, 일, 이, 삼, 사, 삼 번 일, 이, 삼, 사, 일, 이, 삼, 사, 일, 이, 삼, 사, 일, 이, 삼, 일, 이, 삼, 사, 일, 이, 삼, 사, 일, 이, 삼, 사, 일, 이, 사 번 일, 이, 삼, 사, 일, 이, 삼, 사, 일, 이, 삼, 사, 일, 이, 삼, 일, 이, 삼, 사, 일, 이, 삼, 사, 일, 이, 삼, 사, 일, 이, 오 번 일, 이, 삼, 사, 일, 이, 일, 이, 삼, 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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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 이, 일, 이, 삼, 사, 일, 이, 삼, 사, 일, 이, 삼, 사, 일, 이, 삼, 일, 이, 삼, 사, 일, 이, 삼, 사, 일, 이, 삼, 사, 육 번 일, 이, 삼, 사, 일, 이, 삼, 사, 일, 이, 삼, 사, 일, 이, 삼, 일, 이, 삼, 사, 일, 이, 삼, 사, 일, 이, 삼, 사, 일, 이, 삼, 일, 이, 삼, 사, 일, 이, 삼, 사, 일, 이, 삼, 사, 일, 이, 삼, 일, 이, 삼, 사, 일, 이, 삼, 사, 일, 이, 삼, 사, 일, 이, 삼, 일, 이, 삼, 사, 일, 이, 삼, 사, 일, 이, 삼, 사, 칠 번 일, 이, 삼, 사, 일, 이, 삼, 사, 일, 이, 삼, 사, 일, 이, 삼, 일, 이, 삼, 사, 일, 이, 삼, 사, 일, 이, 삼, 사, 일, 이, 삼, 일, 이, 삼, 사, 일, 이, 삼, 사, 일, 이, 삼, 사, 일, 이, 삼, 일, 이, 삼, 사, 일, 이, 삼, 사, 일, 이, 삼, 사, 팔 번 일, 이, 삼, 사, 일, 이, 삼, 사, 일, 이, 삼, 사, 일, 이, 삼, 일, 이, 삼, 사, 일, 이, 삼, 사, 일, 이, 삼, 사, 일, 이, 삼, 일, 이, 삼, 사, 일, 이, 삼, 사, 일, 이, 삼, 사, 일, 이, 팔 번 일, 이, 삼, 사, 일, 이, 삼, 일, 이, 삼, 사, 태치기 일, 이, 삼, 사, 일, 이, 삼, 사, 일, 이, 삼, 사, 일, 이, 일, 이, 삼, 사, 일, 이, 삼, 사, 일, 이, 삼, 사, 이 번 일, 이, 삼, 사, 일, 이, 일, 이, 삼, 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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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 이, 삼 번 일, 이, 삼, 일, 이, 삼, 사, 일, 이, 삼, 사, 일, 이, 삼, 일, 이, 삼, 사, 일, 이, 삼, 사, 일, 이, 삼, 사, 일, 이, 사 번 일, 이, 삼, 사, 일, 이, 삼, 일, 이, 삼, 사, 일, 이, 삼, 사, 일, 이, 삼, 사, 일, 이, 삼, 일, 이, 삼, 사, 오 번 일, 이, 삼, 사, 일, 이, 삼, 일, 이, 삼, 사, 일, 이, 삼, 사, 일, 이, 삼, 사, 일, 이, 일, 이, 삼, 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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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 이, 일, 이, 삼, 사, 일, 이, 삼, 사, 일, 이, 삼, 사, 육 번 일, 이, 삼, 사, 일, 이, 삼, 사, 일, 이, 삼, 사, 일, 이, 삼, 사, 일, 이, 삼, 일, 이, 삼, 사, 일, 이, 삼, 사, 일, 이, 일, 이, 삼, 사, 일, 이, 삼, 사, 일, 이, 삼, 사, 일, 이, 삼, 일, 이, 삼, 사, 일, 이, 삼, 사, 일, 이, 삼, 사, 일, 칠 번 일, 이, 삼, 사, 일, 이, 삼, 사, 일, 이, 삼, 사, 일, 이, 삼, 일, 이, 삼, 사, 일, 이, 삼, 사, 일, 이, 삼, 사, 일, 이, 삼, 일, 이, 삼, 사, 일, 이, 삼, 사, 일, 이, 삼, 사, 일, 이, 삼, 일, 이, 삼, 사, 일, 이, 삼, 사, 일, 이, 삼, 사, 일. 팔 번 일, 이, 삼, 사, 일, 이, 삼, 일, 이, 삼, 사, 일, 이, 삼, 사, 일, 이, 삼, 사, 일, 이, 삼, 일, 이, 삼, 사, 일, 이, 삼, 사, 일, 이, 삼, 사, 일, 이, 삼, 일, 이, 삼, 사, 일, 이. 마지막 일, 이, 삼, 사, 일, 이, 삼, 사, 일, 이, 삼, 사, 일, 이, 삼, 사. 자, 지금 처음에 했던 템포보다 한 두 배 정도 빠르게 한 거거든요. 자, 지금 어, 어떻게 보면 진도가 동영상으로 이렇게 강의를 하기 때문에 진도가 굉장히 빨리 나가고 있는 느낌이에요. 네, 여러분들이 그만큼 집에서 어, 동영상을 보고 연습을 하실 때 어, 천천히 느린 템포로 하시고 그 다음에 빠른 템포로 하실 때 어, 항상 반복 연습을 계속 해 주셔야지 이렇게 빨리 진행이 될, 하는 강의를 따라갈 수 있을 겁니다. 자, 어, 지금까지는 오늘 시간에 북치기하고 태치기를 어, 혼합해서 배워봤습니다. 네, 해야 될 것들이 너무 많은데 우리가 이제 얼굴을 보지 못하고 여러분들의 진도를 어, 제가 확인을 못하니까 이 동영상의 단점인 것 같아요. 이렇게 어, 예체능은 음, 같이 대면을 해서 여러분들이 얼마만큼 소화를 할 수 하고 가느냐, 그거를 선생님이 제가 어, 파악을 하고 여러분들에 맞게 진도를 나가야 되는데 어, 무작정 이제 저의 어떤 강의의 계획에 따라서 어, 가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얼마만큼 진도를 따라오는지 그거는 제가 <laughs> 항상 의문스럽습니다. 그래서 항상 열심히 강의를 들어주시고 또 반복해서 들어주시고 그 다음에 반복해서 연습해 주시는 게 제일 중요한 것 같습니다. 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